안녕하세요. 비파워 TV 경기도 의왕 왕송호수에 위치한 육전국밥집을 다녀 밖에 있는 메뉴판이고요. 매장 안에 역시 메뉴판이 있습니다. 이곳은 특히 여름엔 11시 좀 넘으면 웨이팅 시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가게 상호는 육전국밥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국밥보다는 막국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서 물막국수와 비빔막국수 두 개 주문했습니다. 이 집 특징 중에 하나가 막국수에 고명으로 육전을 올려준다는 건데요. 육전과 막국수 두 가지를 모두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물막국수는 뭔가 특별히 맛있다라기보다는 주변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막국수보다는 좀 더 맛이 있는 것 같고요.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육전이 고명으로 나와서 육전과 함께 드시면 좀 더 막국수와 육전의 조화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맛있어.
일하는.
비빔막국수는 간이 좀 센 편이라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간이 세서 그런지 처음 한 입 먹었을 때 음 하는 감탄사가 나오게 됩니다.
같이 먹어.
참기름의 깊은 향과 육전의 고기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.
물막국수는 여름에 시원하게 한 사발 들이키기에 매우 좋았습니다.
엄청 시원하다. 왜?
먹으라고. 다 먹고 가서.
먹어. 뭐 얼마 준다고 이게?
어우, 시원해. 야, 먹는 거 같다. 한숨 먹으니까. 왜 여보 육전도 안 먹었어? 먹어.
먹어.
응. 육전 건져 먹어. 남았어.
근데.
요새 경기가 너무 안 좋은 무더운 여름인데 시원하게 막국수 한 그릇 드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달라고?